안녕하세요, 유수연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, 당신이 가난한 이유. <laughs> 자, 왜 가난할까요? 왜 가난해서 벗어나지 못할까요? 나는 왜 항상 돈에서 쪼들릴까요? 두 가지 측면을 봐야 되겠죠? 일단 들어오는 돈, 나가는 돈. 자, 두 가지를 볼게요. 일단 당신이 가난한 첫 번째 이유는 나가는 돈에 있어요. 나가는 돈이 보면은 대부분 어떠냐면, 이 왜 밥도요, 음식도 막 이게 많이 있어. 그러면 별로 먹고 싶어지지 않잖아요. 근데 조금밖에 없고 지금 안 먹으면 어 나중에 없어. 빨리 지금 있을 때 먹어야 돼. 이런 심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있을 때 써야 돼. 막 그러면서 돈이 모이기도 전에 자잘한 걸로 자꾸 써버린다든지, 아니면 보상심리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명품 청바지를 못 사. 그러니까 시장 가가지고 어? 명품 비슷한 거 다섯 개를 만 원짜리를 다섯 개 사왔어. 오만 원이네? 그러니까 일단 이런 사람들이 돈을 쓸 때에는 두 가지 심리가 있는데, 있을 때 써야 돼. 언제 없을지 몰라. 하다 보면은 항상 없는 거예요. 두 번째, 보상 심리에 돈을 써. 그러니까 어떤 거야? 어, 나는 명품 못 샀으니까 이거 싸네? 이건 싸네? 싸니까 막 집에서 그냥 쓰지도 않는 것들로 그냥 가득 차여 있는 경우, 그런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소비를 두 가지로 한다는 거, 보상 심리, 있을 때 써야 한다 라는 절박함, 뭐 이런 걸로. 그래서 항상 쭉 그 조금인 돈이 항상 없어요. 그러면 돈을 버는 건, 버는 건 어떻게 늘려요? 왜 못 벌어요, 나는 돈을? 그건 간단해요. 대박 심리를 노리니까. 남들처럼 한꺼번에 많은 연봉을 받거나 갑자기 뭐 로또 당첨이 되거나 이런 거 없어요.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기간을 한 십 년 이렇게 잡고 가난에서 탈피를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이십 대 지금 가난해. 근데 바로 다음 연결된 삼십 대 갑자기 벼락 부자가 돼. 이럴 수 없다고요. 그러니까 지금 이십 대 가난하면 삼십 대에도 그 가난을 위해서 내가 단계로 잡고 그 다음에 부자가 되는 단계를 한 단계 건너뛰어서 오십 대로 잡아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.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어, 내가 월급이 이백이야. 어, 이백인데 맨날 이백이야. 이리 가도 저리 가도 계약직 이백이야. 그렇죠. 그럼 이백만 원을 십 년 동안 벌고 있는 동안 그 계약직에 플러스 알바를 하다가 아니면 뭘 배우다가 그래서 자격증을 따다가 그래서 이 년 가고 이 년 가고 이 년 가고 해서 내가 조금 더 나은 직장, 나은 직장, 나은 직장 이런 식으로, 아니면은 투잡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시간을 주셔야 되는데, 로또를 말하세요. 로또를. 대부분의 좀, 어, 경제적으로, 어, 이렇게 좀 하위층에 내가 머물렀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대부분 한 번에 올라탈 생각을 하세요.
부자들은 보면은 지키고 그 다음에 조금씩 안정적으로 불리는 쪽인데, 자, 있는 돈을 지키고 안정적으로 꾸준히 벌릴 수 있는 걸 늘리는 거. 그런데 자, 없는 사람일수록 어때요? 자, 지금 쓰고 보자는 주의고, 그리고 조금 더 고수익, 고리스크, 위험을 많이 안고 가는 그런 선택을 하게 돼요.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라도 자, 이렇게 먹어야죠. 나는 가난애가 아니라 자, 십 년 후에 부자가 될 거야. 그러기 위해선 이 년에 한 번씩 어떤 단계를 거쳐서 내가 사십 대에는 자, 골드미스가 될 거야. 이런 식의 비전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보면 옆에서 보면 아주 행동 패턴이 극과 극이에요. 제가 옆에서 보고 있으면. 그래서 보면 대충 좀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는 친구들이 오히려 더 돈을 아껴서 쓰거나 아니면은 투자 상품도 좀 보수적으로 고르는 성향이 있고, 그리고 좀 힘든 친구들이 항상 일주일에 한 번씩 로또를 사요. 직장인의 희망 이러면서. 자기의 전체적인 사고와 인컴 나가는 거, 들어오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점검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. 본인이 어떤 스타일이었는지 보시면은 왜 가난한지 이유가 나올 거예요. 오늘 핵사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